우리나라에서 나보다 더 독한 사람은 없을 거야. 나보다 공부량이 많은 사람은 없을 거야. 만약 누가 나보다 더 많이 공부하면 그 사람이 나보다 당연, 잘하는 건 당연해.
어, 그 정도로.
근데 이렇게까지 공, 독하게 공부할 사람이 없으니까 네. 내가 제일 잘할 거야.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대기자tv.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티비의 저는 조선에듀 방종임 편집장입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교육대기자티비 특집편 수능 과목별 대비법, 오늘은 사회탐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실상부 우리나라의 최고 일 타 사회탐구 강사님이시죠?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안녕하세요.
먼저 교육대기자티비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투스에서 사회탐구를 강의하고 있고 대치동에서 지금까지 십사 년째 학생들을 만나고 있는 이지영 강사라고 합니다.
선생님 하면 많은 친구들이 제가 후기를 좀 읽어보니까 공부 사탐에 대한 공부 조언도 들려주지만 인생 공부를 많이 하게 해주신다, 이런 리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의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일단 선생님은 사교육 없이 공부 의지로 <laughs> 대학에 간 걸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요즘 친구들이 공부 의지 면에서 많이 예전과 좀 달라지고 어머님들도 사실 그 부분을 걱정을 하고 있는데, 공부 의지, 공부 동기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선생님만의 리얼한 팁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사실 여기 학부모님도 아시고 여기 보고 계시는 학생분들도 다들 느끼시겠지만 이천이십 년에 정말 우리나라 수험생 공부 정말 안 했거든요.
네. 예.
정말 안 한 이유가 개학이 늦어지니까 개학하면 해야지 했는데 개학할 때까지 안 시작하는 거예요.
한도 끝도 없었죠.
예, 또 개학하고 나서 뭐 중간고사가 있으면 해야지 했는데 이게 일정이 너무 시험 일정이 꼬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공부 계획이 다 꼬여버려서 지금까지 학생들이 공부를 어떻게 해왔냐면 개학하면 해야지, 중간고사 있으면 중간고사 이 주 전에쯤 겨우 시작해서 벼락치기를 하고 또 한참 놀다가 기말고사 직전에 또 하고 모의고사 있으면 하고 이제 이랬어요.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까지 수동적으로 공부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이천이십 년을 우리가 겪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런데 사실은 공부라는 게 시험이 있기 때문에 억지로 해야 되는 거나 아니면 내가, 어, 누가 하라 그래서 억지로 하는 거여서는 이 결코 독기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음.
정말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찾는 것부터가 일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너 왜 공부하니? 이렇게 물어보면 그니까요.
예.
하기 싫어요. <laughs> 엄마가 하래서요.
음.
담임 선생님이 하, 하라고 하니까요. 엄마가 시험 못 볼 거면 집에서 나가래요 하고 막 상처 주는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고삼 수험생이나 그런 학생들한테는 부모님들이 재수할 거면 엄마 아빠는 못 도와준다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강경책, 자극책을 쓰시거든요.
음, 음. 자극을. 어.
그런데 사실 잘 생각해보면 공부라고 하는 게 어, 내가 나를 사랑해서 내가 나한테 좋은 걸 베풀어주고 십 년 후, 이십 년 후 나에게 정말 멋진 미래를 펼쳐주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인식을 바꿔버리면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한 선물처럼 해줄 수 있는 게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학생들이 그런 인식을 바꿨으면 좋겠어요. 내가 왜 공부를 하나?
음.
어, 나는 나를 사랑하니까, 나에게 좋은 걸 베풀어주고 싶으니까, 십 년 후에 나에게, 이십 년 후에 나에게 멋진 미래를 주고 싶으니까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네. 구체적으로 그렇게 체감할 수 있는, 뭐 오늘부터 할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이렇게 한번 실천을 해봐라.
네, 제가 팁을 드릴게요.
네.
선생님, 선생님 얘기는 다 알겠는데요. 저는요, 꿈도 없고 구체적으로 되고 싶은 것도 없고 독하지를 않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독해지는 법 좀 알려주세요.
많은 친구들이 질문 드릴 것 같아요.
학생들이 맞아요. 그래서 제가 독해지는 법을 학생들한테 꿀팁을 좀 드릴게요.
네.
사람은 언제 제일 독해지는지 아세요?
질 때, 글쎄요.
다른 사람들한테 <laughs> 생기 너무 어른스러운 대답이고요.
생계, 생계. <laughs> 그러니까요.
어른의 대답이고요.
네.
사람들은 언제 제일 독해지냐면 남들한테 나의 꿈을 무시당했을 때,
음, 그렇죠.
내가 바라는 것을 짓밟혔을 때 이렇게 제일 독해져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주는 꿀팁 중에 하나가 자기가 정말 아, 이 대학, 이 학과에서 그 대학교과 잠바, 어, 보통 야구 잠바 같은 거 많이 맞춰서 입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입고 어느 대학 캠퍼스를 다니면 정말 설레겠다 하는 그 대학을 목표로 세운 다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노트, 다이어리, 플래너, 책에다가 아주 크게 폰트 한 오십 폰트 정도로, 책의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로 크게 무슨 대학교, 무슨 학과, 몇 학번 합격이라고 적어놓으라고 한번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이제 어떤 학생이 만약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이십이 학번이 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책에다가 크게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이십이 학번 합격 이렇게 써놓으면요. 이제 주변의 사람들이 뒤에서 말을 하기 시작해요.
음. 네.
너가 그 대학을 간다고? 네가 그 대학 붙으면 내가 트럼프다 야. 막 이렇게 얘기한다거나, 어, 어, 너가 그 집에서도 엄마나 아빠가 아들, 딸, 엄마, 아빠는 거기까진 바라지도 않는다 <laughs> 라고 하면서 내가 정말 간절해서 적었는데 그 꿈을 선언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는 못할 거라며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장면을 보면 여러분도 오기가 생기고 좀 독기가 생겨요.
어, 예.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음. 오히려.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정말 해서 보여줘야겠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증명해 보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확실히 좀 의지가 다져지는 측면이 있거든요.
음. 어... 선생님의 경우는 어떠셨어요?
저는 그 사실 충북 진천군 덕산면 옥동리에서
예. 야, 알죠. <laughs> 외울 것 같아요, 선생님.
하루에 버스 두 대 들어오는 시골에서 정말 이제 트럭 운전을 하시는 아버지 밑에서 어 제가 이렇게 고등학교 시절을 보냈거든요.
음. 네.
저는 그래서 항상 좀 미래에 대한 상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 책상에는 뭐가 있었냐면 제가 가고 싶은 대학교 캠퍼스 교정, 서울대학교 교정 붙여놓고 또 제가 나중에 살고 싶은 아파트, 뭐 또는 제가 타고 싶은 차 이런 것들 제일 좋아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런 것들을 신문에서 이렇게 스크랩 해가지고 예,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죠.
그리고
선생님, 저는 근데 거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다른 친구들은 그런 환경이었으면 그렇게 동기부여가 안 됐을 수도 있는데 계기가 혹시 있으셨나 싶어서요.
아, 우선 저는 지금도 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상당히 독하거든요.
네. 아.
말 그대로 독한 니은. <laughs> 좋아요.
네.
네, 상당히 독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이런 자신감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 나보다 더 독한 사람은 없을 거야. 나보다 공부량이 많은 사람은 없을 거야. 만약 누가 나보다 더 많이 공부하면 그 사람이 나보다 당연, 잘하는 건 당연해.
음. 네. 어, 그 정도로.
근데 이렇게까지 공, 독하게 공부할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제일 잘할 거야.
네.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상당히 자존감이 높았죠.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어, 나에게 나중에 나는 꼭 내가 이 지금 하는 노력으로 좋은 걸 베풀어줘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어.
그래서 좋은 집에서 어, 좋은 차를 타고 좋은 것들을 베풀면서 나 자신에게 상을 줘야겠다.
네.
이런 생각을 고등학교 때부터 했어요.
음, 그때 나만, 나보다 더 열심히 한 사람이 없을 거야 라고 하셨는데 그때 얼마만큼 열심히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거의 하루에 세네 시간밖에 잠을 자지 않았고, 네.
고등학교 내내?
그 정말 말 그대로 새벽 세 시에 잠들어서 여섯 시에 일어나는 경우도 많았으니까요. 근데 정말 새벽 세 시까지 공부하면서도 등에 식은땀이 나면서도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남들이 다 자고 있을 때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고요함이 너무 좋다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공부했어요.
음. 네. 정말요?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그때 진로가 명확하셨어요? 내가 선생님이 돼야 되겠다.
아니, 저희 학창 시절에는 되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요.
네.
저도 그때는 꿈이 선명하지 않아서 그때 당시에는 내가 언젠가 정말 되고 싶은 게 생길 텐데 정말 내가 언젠가 꿈을 찾을 때 그 꿈을 실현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강했어요.
네. 아, 준비 단계로 사전 작업.
네, 네.
네, 그렇게 학창 시절을 보냈는데 어, 제가 지금 잠깐 듣기만 해도 자존감이 굉장히 높으셨던 것 같아요. 그거를 자존감을 높여주는 데에는 부모님의 영향이 좀 있으셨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저희 부모님은 좀 어떤 인생 철학을 가지고 계시냐면 많이 공부해봤자 소용없다.
음. 음. 네.
돈을 많이 벌어봤자 소용없다.
음.
평범하게 사는 것만한 행복은 없다.
네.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더 많이 자고 더 많이 즐기면서 사는 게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저처럼 새벽 세 시까지 공부를 하고 막 좀 독하게 이렇게 밀어붙이는 그 딸이 못마땅하셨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어, 그게 오히려 부모님이 그렇게 하신 게 오히려 더 자존감을 <laughs> 높이고 선생님이 더 열심히 한 계기로.
네. 아, 그거는 약간 꿀팁일 수도 있는데요.
네.
보통 이제 수험생들을 얘기해 보면 엄마 아빠가 공부하라 그러면 공부하려고 하다가도 공부하라는 잔소리 듣고 펜을 딱 내려놓는다고 하잖아요.
안 하죠. 안 하죠. 예, 예.
사춘기의 반항을 반대로 하는 거죠. 청개구리처럼. 근데 저는 부모님이 그 그만 공부하고 잘하고 그 그렇게 많이 해봤자 너의 행복에 별로 도움되지 않는다 그러면 더 하고 싶고 <laughs> 약간 사춘기의 반항으로 더 독하게 공부했던 그런 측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의 성향에 딱 맞았네요.
네, 딱 맞았습니다.
어, 만약에 그러면 학창 시절로 다시 돌아가신다면 똑같이 공부를 하시고 싶으세요?
누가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 다시 고삼으로 돌아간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타임머신이 있다면.
라고 얘기하면 제가 맨날 뭐라고 대답했냐면 지금 고삼이 다시 된다고 생각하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
그렇게는 다시 살 자신이 없거든요. 제가 지금 다시 고삼이라는 일 년이 주어져도 그렇게 독하게는 또 공부를 못할 것 같아서 저는 다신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 얘기를 다시 말하면 저는 그 순간에 대해 후회가 없어요.
음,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을 했기 때문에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 해도 그만큼은 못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학생들한테 하는 조언은 후회가 남지 않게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이건 좀 의문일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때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만 꼽아주신다면요. 그게 뭐 스킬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마인드 부분일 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부 자체를 즐기는 거예요.
즐기는 거.
네.
아, 어렵네요.
네. 좀 어렵긴 하지만 이 공부를 하면서 아, 너무 괴로워, 힘들어, 이런 걸 왜 해야 돼, 이건 나랑 맞지 않아, 이렇게 되면 사실은 어, 정말 일 등급 그 백 명 중에 네 명이라고 하죠.
음.
그리고 최상위권, 뭐 우리가 이제 좋은 대학들이라고 불리는 최상위권 대학들에 가는 수준까지 나오기는 쉽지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통해 즐거움을 찾아야 되는데 그 공부를 통해 즐거움을 찾는다는 것이 내가 무언가에 도전을 하고 그 도전의 결과물을 받아들고 그로 인해서 내가 좋아질 수 있는 그 연결고리를 찾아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 시험 기간이 되면 신났어요.
아, 그러셨어요.
게임 같았거든요. 그래서 헉, 이번 시험에도 꼭 다 맞아야지 이, 이런 생각으로 되게 신났어요.
독하게 공부하는 친구들이 요즘 들어서 더 굉장히 보기 힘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선생님처럼 개천용 <laughs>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보기 힘들고 그 이유는 뭘까요?
네. 사실 저희 때만 해도 티비를 틀면 그렇게 재밌는 것도 많이 안 나왔고요.
아, 맞아요.
네, 수험생을 위한 컨텐츠 자체가 많지가 않았어요.
네.
드라마, 뉴스, 스포츠 정도였는데 요즘은 너무 인터넷 방송도 많이 발달해 있고 정말 자신만의 어떤 취미생활을 할 수 있거나 자신만의 어떤 관심사를 공유할 수 있는 온라인 커뮤니티도 정말 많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컨텐츠의 홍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학생들이 롤모델로 삼는 게 예전에는 정말 서울대 나와가지고 그 분야에 일 등 된 사람들이 돈을 잘 벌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성공했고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가장 이제 롤모델이었죠. 근데 요즘은 네, 정말 뭐 공부가 아니어도 스트리머나 유튜버나 아니면 뭐 여러 크리에이터 같은 방송 제작자들도 뭐 수십억, 수백억대 연봉을 버는 걸 학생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꼭 대학을 나와야지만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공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많죠. 다양해요. 음. 음. 네. 대학을 꼭 가야 되냐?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요.
행복하는데 대학이 필수는 아니지만 적어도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너의 인생을 보상받는 것 중에 하나다.
음. 음.
어, 너의 십 대를 정말 열심히 살아왔다는 어떤 징표로서 대학 졸업장 같은 것들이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또 하나 제가 이 얘기도 많이 해요.
네.
어, 언젠가 이십 대, 삼십 대가 되면 원하는 길을 찾아서 원하는 꿈을 찾아서 자기가 무언가 성취하고 보여줄 수 있겠지만 너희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적어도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정말 큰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직까지는 한국 사회에서는 내 대학 합격증이다.
음. 음. 그렇죠. 대학이죠. 예.
그것이 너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십 대의 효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럼 이번에 부모님을 위한 좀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워낙 학생들을 많이 만나시니까 이런 학생들의 성향이라면 부모님이 좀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느끼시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부모님들 뵈면 항상 너무 걱정이 많으세요.
그렇죠.
예, 우리 애가 너무 안 하고 독하지를 못하고 늦게 시작했고 막 이런 것들을 항상 걱정을 하시고, 그리고 어떻게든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고 싶으셔서 다그치시기도 하시고 충격요법, 자극요법을 쓰시기도 해요.
예. 네. 예.
근데 제가 부모님들께 정말 바라는 건 이미 학생들한테는 세상에 너무 가혹한 장치들이 많이 있어요. 너무나도 현실이 경쟁에 너무나도 차갑거든요.
음, 음,
이런 냉정하고 차가운 현실 속에 놓여져 있는 학생들한테 가장 따뜻한 품은 부모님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까지 냉정해서는 학생들이 심정적으로 버틸 수가 없어요.
예전보다 입시 경쟁도 더 치열해지고 혹시 생각해 놓으신 꿈이 있으신가요?
네.
꼭 이거는 이루었으면 좋겠다.
사실 저는 어, 고등학교 때는 제가 교사나 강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지만, 고등학교 때 제가 그 어렵고 가난한 환경에서 가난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긍정의 희망을 보고 독하게 했던 것들이 수많은 학생들한테 위와, 위안과 또 희망이 되었던 것처럼, 앞으로 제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아, 학원 강사 이후에 이지영이 하는 선택들이 참 흥미롭고 배울 점이 있구나라는 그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골라서 요거 조금 보고 저거 조금 보고, 선생님 어디서 많이 나와요? 선생님 어느 단원이 중요해요? 선생님 이것까지 꼭 해야 돼요? 이렇게 묻는 학생들은 만점 받기 어려워요. 그냥 우직하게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은 양을 보는 학생들은 점수가 잘 나오고요. 요령 부리고 골라서 공부하는 학생들 있잖아요. 가급적 쉬운 길로 가려고 하는 학생들. 선생님 여기까지 안 해도 되죠? 이제 이런 학생들은 아무래도 만점까지는 쉽지 않더라고요.